네, 영상 같이 보시기 전에 오전 당일 특징주의 세세한 분석과 또 매매 관점과 타점, 그리고 추천드리는 매수 매도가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 또 장전 브리핑과 급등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급등을 예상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또 주요 뉴스들과 매매 관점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 또 돌파매매, 눌림매매, 스캘핑과 또 시초가와 종가 베팅, 또 수익매매와 중장기 투자까지 저희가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기법 추천, 또 종목 추천, 급등을 포착하는 무료 검색기를 나눠드리고 있어요. 이런 무료 고급 정보들을 받는 방법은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K삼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리가 그렇게까지 좋진 않아요. 왜냐하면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장기 투자에는 불리할 수 있지만 또 저점 매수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오히려 기회라고 느끼실 수 있으실 거고, 또 단기 수익 같은 경우에는 이런 추세 반전 구간에서 매매를 하시면 수익이 잘 나기 때문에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타점을 설명해 드리면, 자, 이 종목이 며칠에 요즘 들어가지고 거래 대금이 잘 터졌고 또 캔들 쭉쭉 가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저점 찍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제 이 종목이 빠졌을 때 저점이 여기보다 높으면 이제 상승 추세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여기처럼 수익 잘 주는 구간이 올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종목을 언제 잡아야 되냐, 그럼 이 종목이 이제 볼린저 밴드 중심선 닫고 상승, 이런 구간이죠. 똑같이 펼쳐진다면 그때 반등하는 거 확인하신 후에 매수하시면 됩니다. 너무 일찍 매수하시면 다음날 빠져버렸을 때 손실 나니까 하지 마시고요. 반등 나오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셔서 여기까지 다시 한번 수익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들의 수익 주는 구간들을 같이 확인해 보면 이런 부분들이겠죠. 스퀴즈에서 벗어나는 이런 부분들 포착을 하시거나 방금 말씀드린 구간들에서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텍플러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추세의 신호죠. 스퀴즈 위로 벗어날 때 탑승하시면 여기까지 수익 내셨을 거고, 이날에는 팔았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중심선 닫고 반등 매수하신 분들 수익 나셨겠고, 또 오늘도 안 늦었습니다. 여기서 살짝 눌렸을 때 중심선에서 반등 나오는 모습을 계속 보여준다. 내일이랑 내일 모레 반등 나온다 하면 잡으시면 다시 한번 짧게라도 수익 내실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로 자신 포트폴리오 채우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동안은 어떻게 매매했어야 됐냐, 똑같죠. 좁아졌다가 올라갈 때 탑승하시면 수익 나셨겠고, 중심선 반등 보고 들어가면 여기까지 수익, 또 하나 둘 두 바닥 패턴 나왔으니까 잡아서 여기까지 짧게라도 수익, 잡아서 짧게라도 수익 내시면 되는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산업홀딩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퀴즈가 나왔고 아래로 찌는 척 하다가 들어 올렸죠. 자, 오늘까지 해서 강하게 만들어준다면 위쪽으로 상승 추세 시작되니까 이 부분 계속 관찰하시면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찌어준다면 이제 이 부분에서 진입을 하셔서 수익을 계속 내시면 되고요. 또 난 좀 더 확실하게 오르는 거 보고 눌림목으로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중심선 터치 후 반등하는 거 보시고 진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퀴즈 나오면 되게 이런 식으로 많이 움직입니다. 위쪽으로 찌어주면 그쪽으로 강한 추세가 연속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기억하셔서 매매 적용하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단 떨어지는 중에는 하나, 둘, 두 바닥 패턴 기억하셔서 매매하시면, 이런 패턴들 기억하셔서 매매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데이 트레이딩으로 어제 이거 어떻게 매매했어야 됐냐를 한번 살펴보면, 자, 29일 오전장 한번 보면은 여기서 돌파 자리 나왔죠? 돌파 자리 나왔으니까 들어가서 수익 돌파 예상하고 기대감으로 사서 수익 내셔도 되고요. 또 이거 부분 또 돌파할 때 진입을 하시면 말도 안 되는 데이 트레이딩 수익이 났겠죠. 이런 부분들 기억하셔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이 번호 010-9978-8859 이 번호로 유튜브 영상 각 영상마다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키워드가 단어가 있으니까요. 그 단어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거나 또 구글폼 링크를 만들었으니까 구글폼 링크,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같이 있는 구글폼 링크로다가 이런 무료 정보 나눔들 신청을 하시면 어떤 서비스가 제공이 되냐, 첫 번째로 매매일지 같은 것들을 보내주시면, 매매 영상이나 매매일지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또 어떤 부분들이 잘못됐는지, 어떤 부분들이 아쉬운지, 또 어떤 부분들이 잘 됐고 이런 부분들을 계속 반복하시면 수익이 날 것 같다 라는 그런 피드백과 또 솔루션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단타 매매, 또 수익 매매 같은 매매 기법들에 대한 핵심 강의, 그런 기초부터 심화까지 그런 강의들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또 종목을 고르는 꿀팁과 노하우들, 이를테면 오전장에 강하게 움직이는 오전장 급등주를 보는 능력과 또 그런 종목을 추천을 또 해드리고요. 또 스윙으로 들어가기 좋은, 스윙 매매로 접근하기 좋은 그런 종목들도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또 고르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실전 매매 영상, 제가 직접 매매한 실전 매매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의 실전 매매에 곧바로 적용이 가능한 제 관점 나눔과 또 제 타점 강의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24시간 365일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전문가들이 무료 강의 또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해 드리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주셔서 감사하고 트레이더 그로밋이었습니다.